암은 이제 만성병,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만성병 하면은 어, 당뇨, 고혈압 뭐 이런 것이 전부 다 이제 만성병인데, 아, 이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 다 증가되고 있습니다. 왜냐 하면은 전부 다 오래 살기 때문에 이제 오래 우리는 반드시 그 죽게끔 어, 창조되어 있어가지고 대개는 이제 사십부터 몸에서 퇴행성 변화가 생기고 어, 결국 이제 에, 암도 이제 거의 셋 중에 하나 어, 생기는데 어, 우리가 연구를 계속하면 할수록 못 고치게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암을만 못 고치는 게 아니고 모든 어, 이제 만성병들은 다 못 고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똑같아. 암도 우리가 죽이려고 하면 더 발악을 해. 그래서 계속 이게 오늘의 암이 내일 암하고 달라요. 그리고 같은 사람에게서도 어, 그 이제 유방에 있던 암이 겨드랑이에 퍼지면 그건 완전히 다른 암이에요. 근데 그걸 몰라가지고 과거에는 똑같은 약으로 치료해보면 어떤 어, 그 병, 이제 암덩어리는 어, 이렇게 반응을 해가지고 작아지기도 하고 이런데 어떤 건 더 커져버려요. 어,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치료를 하면은 다 좋아질 거로 생각해요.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약을 쓰면은 일 차 약이 한 삼십 퍼센트 뿐이 안 들어요. 이 차 약은 한 십, 뭐 이십 퍼센트, 삼 차 약은 십 퍼센트, 실험약은 일 퍼센트 뿐이 안 들어요. 백 명 중에 하나가 들어요. 그럼 어떤 사람이 백 명 중에 하나가 누가 들어가냐? 그걸 아무도 몰라. 이 의사들이 아는 줄 알고, 이 미국 의사들은 이제 솔직해가지고 이 뭐 암뿐만 아니라 모든 약을 쓸 때 이런 이런 약이 있는데 이게 들을 수도 있고 안 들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이제 특히 암 환자한테는 어, 우리가 대개 이제 약을 한 오십 가지 종류 암에 쓰는데 그 중에 한 다섯 가지만 써도 사람이 죽어, 부작용 때문에. 어, 그러니까는 한 두세 가지를 섞어서 써야 되는데 어떻게 섞냐 하는 것은 아무도 몰라. 누가. 그렇기 때문에 환자들을 골라 잡으라고 그래요, 미국에서는. 어, 그럼 미국 사람들은 그걸 충분히 이해를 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골라 잡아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똑같은 얘기를 하면은 그 자리에서 막 무슨 이 개 같은 소리, 성질을 막 확 내고 그래. 똑같은 얘기를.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옆에 있다가 제가 골라 잡아. 그냥 진작으로 골라 잡아. 음. 그래서 골라 잡아도 어떤 사람은 재수가 좋아서 반응을 하고 어떤 사람은 전혀 반응을 하고. 그래요. 그게 실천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영어로는 이제 remission, 일시적으로 중단시키는 그 cancer cure라는 말 대신에 remission이라는 말을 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이제 cancer 환자를 완치할 수는 없으니까 대신에 cancer를 어, 더 이상 진전을 못 시킨다든지 cancer 가지고 죽을 때까지 관리하는 그런 것이 우리들의 목표입니다.
김의신 박사님의 생생한 강의 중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오늘의 암은 내일의 암과 다릅니다. 같은 몸 안에서도 자리를 옮기면 전혀 다른 암이 됩니다. 어떤 약이 누구에게 들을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결국 환자 자신이 체력을 유지하고 몸을 관리하는 것만이 확실한 방법입니다. 암은 이렇게 점점 다양한 형태로 변하고 있고 정확한 치료보다 내성과 부작용이라는 한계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의학이 눈부시게 발전을 했지만 여전히 암은 완치보다는 관리가 중요한 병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질병에 대응해야 할까요? 김의신 박사님은 오십 년 넘는 진료와 연구를 통해서 이렇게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체력이 있는 사람만이 암과 싸울 수 있다. 의학이 할 수 있는 건 십 퍼센트, 나머지는 내 몫이다. 사십 대 이후에는 몸속 효소와 단백질 생성량이 급격히 줄어들어서 활성산소가 증가하고 염증이 축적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는요, 면역력 관리, 해독 기능 활성화, 건강한 세포 유지가 관건입니다. 그래서 주목하는 것이 바로 브로콜리 새싹에서 추출한 설포라판입니다. 설포라판은요, 인체의 모든 항산화 시스템을 총괄하는 엔알에프투를 활성화시켜요. 글루타치온 같은 이런 체내 항산화 효소들을 모두를 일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파이토케미컬의 인체 항산화 효소 활성도가 월등히 높습니다. 손상된 디엔에이 회복을 지원하고요. 염증 완화 및 면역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이는 곧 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 에너지 공장이라고 불리우는 미토콘드리아의 기능 회복을 돕는다는 거죠. 여러분, 암은 미토콘드리아의 기능 이상이다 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설포라판은 특히 암과 노화에 맞서는 세포 기반의 방어 시스템을 도와줍니다. 특정 약물처럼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유전자 환경에 따라서 유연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김의신 박사님이 강조한 사람마다 다른 유전자 구조에 부합하는 맞춤형 자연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다시금 강조해 드릴게요. 설포라판은 해독효소 생성, 염증 억제, 항산화 작용, 손상된 디엔에이 복구를 돕습니다. 특히 설포라판은 사람마다 다른 유전자 구조에도 유연하게, 유연하게 반응해서 개인별 맞춤 관리에 가장 적합한 천연 성분 중 하나입니다. 고농축 브로콜리 새싹 추출 설포라판을 안정화하여 매일 두 캡슐로 세포 건강을 지킬 수 있게 만든 것이 설포유 프라임인데요. 설포유 프라임은 브로콜리가 자라기 좋은 최적의 장소 청정지역의 담양에서 질 좋은 브로콜리 종자를 선별해서 직접 브로콜리 새싹으로 재배를 합니다. 자기 방어 기제 물질이죠. 파이토케미컬 설포라판을 특허받은 공법 콜드 체인 방식으로 안정화시켜서 여러분이 받으시면 냉동 보관을 하셔야 해요. 세포를 지켜주는 습관 하루 두 캡슐로 해결해 보시면 어떨까요? 노화와 질병에 맞서는 건강 루틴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음식으로 섭취하면 다 좋지만 브로콜리를 직접 데쳐서 먹었을 때는 설포라판을 섭취할 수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보충제로 잘 만들어진 제품 한두 개씩은 여러분들이 잘 알아보시고 내 거로 만드시면 더 건강하게 내 몸의 유전자와 세포가 더 건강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요, 설포라판 성적서인데요. 매번 이렇게 설포라판 함량을 측정해서 상품화하기에 여러분이 드셨을 때 효과가 좋은 거예요. 이런 측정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국내에서 에코월드팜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설포유 제품보다 생체 이용률이 높은 이유가 이러한 이유입니다.
앞서 김의신 박사님은 오십 년이 넘는 의학 인생을 통해서 의학이 할 수 있는 건 십 퍼센트, 나머지는 스스로의 선택과 관리에 달려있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루에 삼 리터 물 마시기, 건강한 식사, 적당한 운동, 절제된 생활, 면역력과 체력 유지, 그리고 세포 건강을 위한 습관. 저는 세포 건강을 위한 습관으로 브로콜리 새싹 추출 설포라판 설포유 프라임을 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의 건강 자산을 지키고 조금씩 키워나가 보세요. 이런 설포유 프라임은요, 정가로만 판매되는 프리미엄 제품인데요. 여러분의 입장에 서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일정 기간에만 할인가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월 세 번째 시작되는 월요일에 있는 주인데요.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례집을 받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설포유 프라임 방에 들어오셔서 사례집도 받아가시고요. 질문이 있으시면 남겨주세요. 이상 건강한 나이듦으로 가는 길을 안내하는 유명원의 유쌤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충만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